악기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날 때는 뭐부터 의심을 하셔야 되냐면, 요 세 가지를 가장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른 곳을 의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모르겠는데 왜 계속 소리가 나지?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노이즈가 난다면 아, 악기가 분명 구나, 요렇게. 그거 저도 유학 가서 처음 알게 됐는데요. 이렇게 해보신 다음 스페인에서 만든 W mute라는 거예요. 집에서 연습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그죠? 제가 가장 먼저 사용했던 방법은 이제 넣어놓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바이올리니스트 박정은입니다. 잘 계셨죠? 클래식 공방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요새 악기에 좀 소음이 갑자기 생기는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날씨 변화가 좀 많고 습기도 갑자기 많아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케어를 해야 되고 어떻게 의심해 봐야 되나 이런 거를 좀 팁을 좀 알려드리고, 두 번째로는 연습할 때 어느 쪽 귀로 듣고 어떻게 듣는 연습을 해야 되는지, 반사 울림 같은 거 그런 거를 어떻게 우리가 귀에서 처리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팁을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olin이 이렇게 메탈성 트 이렇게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징 이렇게 날 때도 있고, 그쵸? 그래서 그런 악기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날 때는 뭐부터 의심을 하셔야 되냐면 현이 너무 오래되지 않았나. 메탈성이면은 그걸 가장 먼저 의심을 하셔야 돼요. 안 나다가 날 경우에는 어떤 습도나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이 나무가 조금씩 틀어지고 또 불었다가 다시 수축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화를 겪습니다. 우리가 눈에 다 보이진 않지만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딘가 균형이 무너졌을 가능성도 있지만 우리가 제일 먼저 의심해 볼 수 있는 거는 그래도 현이겠죠. 현은 직접 바로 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너무 노후하면 살짝 올이 풀리면서 트륵 하거나 징 하는 그런 소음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의심을 해보라는 거고요. 두 번째, 이렇게 우리가 이 테일피스하고 그 연결고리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턱받침이 있죠. 턱받침과 테일피스 요 사이가 정말 살짝 닿을 때가 있어요. 이게 턱받침을 처음에 고정을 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턱을 이렇게 짓누르고 움직이기도 하고 또 연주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연습량이 늘어나면 늘어나고 사용량이 늘어나면 이게 살짝 헐거워지면서 이게 약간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움직이게 되면 살짝 어느 부분이 닿는 거예요. 그래서 징, 트륵 이런 노이즈를 또 여기서도 생성할 수가 있다는 거. 그걸 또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혹시 어느 부분에 살짝 닿지 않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조리개. 조리개를 우리가 쉽게 뺐다 꼈다 할 수가 있죠. 우리가 다 분해해서 뺄 수도 있고 다시 다른 걸로 바꿔서 끼울 수도 있는데, 그렇게 우리가 작업하는 동안 아니더라도 평소에 이걸 돌리다가 요 밑에 있는 고정 나사가 살짝살짝 풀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또 약간 풀려 있으면 같이 진동을 하면서 트르륵 할 때가 있죠. 마치 우리가 단추 있는 옷 잘못 입었을 때 같이 공명하듯이 얘가 같이 그렇게 공명을 해서 칭 하거나 트르륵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가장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른 곳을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거를 다 점검을 했는데도 뭔가 왜 내가 모르겠는데 왜 계속 소리가 나지? 그 소리 말고도 아주 먹먹하게 어떤 부분에 이렇게 징징징징 다 울려야 되는데 어떤 부분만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동동동동 울림을 들어보면은 그 부분이 터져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터졌다는 거는 우리가 현악기 연주자들끼리 또 학생분들이 사용하는 용어인데 이렇게 접착 이음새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이 벌어졌다는 거죠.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터졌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어느 부분이 터진 겁니다. 그렇고 생각보다 잘 붙어 있는 것 같은데 가서 점검을 받아보면 6군데 터져 있네요. 수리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1년에 최소 한두 번 정도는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좋지만 일단 가장 먼저 해결해 볼 수 있는 아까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먼저 이제 검토를 해보시고 관찰을 해보시고, 아, 이런 것들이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노이즈가 난다면 아, 악기가 분명 어디가 터져 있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악기 노이즈에 대해서 뭘 먼저 의심해 봐야 되는지 제가 간단한 걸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또 요번에는 울림을 연습하거나 소리를 들을 때 어떤 귀를 사용해야 되는지 그거 저도 유학 가서 처음 알게 됐는데요. 우리가 처음에 음정 연습을 하거나 악기가 잘 울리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 귀로 이 울림을 좀 가늠하고 평가를 하잖아요. 본인 소리에 대해서. 그렇지만은 악기하고 너무 가까운 귀로 그걸 판단하려고 하면 너무 페이크가 많습니다. 이 악기 자체 울림이 가까이서 들리는 거하고 먼 관객이 듣는 거하고 너무 차이가 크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내 귀, 이쪽 귀만 믿으면 안 되고 이 울림이 멀리까지 가서 반사돼서 오는 그 음을 오른쪽으로 캐치하는 연습을 따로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 마음대로 조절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귀를 이렇게 접을 수 있는 <laughs> 동물도 아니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사용했던 방법은 휴지나 귀마개로 이쪽 귀를 막고 연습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만약에 연주를 했다.
이렇게 높낮이가 있는 곳들, 작아졌다, 커졌다, 막 이런 것들이 내가 얼마나 그게 뻗어나가고 나한테도 작게 들리고 관객한테도 작게 들리는지, 또 관객한테 충분히 포르테로 들리고 여기서도 울리는지, 그거를 이제 간파하려면은 그 울림 어디까지 멀리 가는지 그걸 들을 줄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판가름하고 조절할 수 있는 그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 오른쪽 귀 연습을 따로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귀마개나 휴지로 여기를 막고 나서 이쪽 귀만 듣는 연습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해보신 다음 돌아오는 거, 아, 여기까지 갔다가 아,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쪽 귀로 너무 가까워서 막 음정도 제대로 듣지 못했고 어떤 부속적인 노이즈가 있는지, 또 울림이 진짜로 잘 저기까지 전달이 되는지 이런 거를 좀 판가름을 못하고 있었다가 너무 커서 현혹돼 있었다가 이쪽에 울림이 아, 이렇게 돌아오네, 생각보다 별로 안 돌아오네, 이거를 여기가 좀 알아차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귀만 먼저 듣는 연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몇 개월 후에 이거를 빼고 연습하시면 이게 조절이 가능해져요. 신기하죠? 이걸 닫았다 열었다 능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 오른쪽 귀에서 들리는 음이구나, 왼쪽 귀에서 들리는 음, 이게 판가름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꼭 연습해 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오늘 잘 보셨나요? 제가 사실은 이렇게 PPL이 하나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무료 제공을 받아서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써보고 싶은데요. 스페인에서 만든 W 뮤트라는 거예요. W 뮤트인데 이게 뭐 금이 들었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선물을 받아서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연습용 뮤트는 좀 크게 크게 이렇게 집게형으로 되어 있고요. 연주용 뮤트는 이렇게 조그맣게 작은 집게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쉽게 장착이 이렇게 뿅 가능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쁜 걸 주셔가지고 제가 홀랑 받아왔는데요. <laughs> 그래서 소개를 드립니다. 얼마나 소리가 줄여지는지, 이렇게 코딱지만한 게 과연 효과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오, 생각보다 너무 작은 게 힘이 좋은데요? 그래서 이거를 안 쓰실 때 평소에 뮤트를 이제 안 쓰고 옆에다가 우리가 치워놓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도 이게 흔들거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 줄에나 이렇게 꼽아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털렁대지 않아서 노이즈 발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연주자 벤게로프님이 이거를 애용하신다고 해요.
생각보다 효과가 좋습니다. 연주용이 이 정도 잡혔다면 연습용은 얼마나 잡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렇죠. 힘이 셉니다. 연습용 커다란 애 한번 장착해서 해보겠습니다. 아까랑 얼마나 다른지 봐주세요. 집에서 연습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그죠? 완전히 줄여주네요. 신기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잠깐 안 쓸 때 아무 현에나 꼽아놓으면 방해는 없으면서 노이즈 발생도 없습니다. 그래서 선물 받은 요 뮤트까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연습 팁이나 또 노이즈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먼저 체크해 볼 수 있는지, 수리사님께 어떤 때 가야 하는지 이런 것들 좀 팁을 종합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또 궁금하신 점 있을 때 언제든지 저한테 댓글 주시고요. 항상 행복한 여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름이라서 케이스 안에다가 제습제 넣어놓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